나와가지고 막 잡아 못 먹게 돼가지고 이게 다 한 일반적으로
아, 코에 넣는 거죠? 이건 아예 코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지.
대체적으로 목사님들 할 때 그렇게 하죠. 좀 자기가 이제 하기 전에 좀.
바이바이.
어, 잠깐.
출구로 들어갈 수 있어. 텐트. 응? 완료. 눈 약간 눈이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와. 어, 뭐야? 통약자 라운지. 어, 이 라운지가 음, 음, 냅존. 이렇게 누울 수 있네.
타입이 아니야.
가방 올 거지? 이불. 베개도 주고, 슬리퍼, 물, 물, 물. 자, 네.
먼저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양식 치킨 스튜.
아, 감자로 돼 있구나.
치킨 스튜 먼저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이쪽이 도착 비자 받는 곳이야. 우리는 <laughs> 오, 이 방, <laughs> 이 백조는 뭐야? <laughs> 뭐야, 밖에는?
어, 수영장 view야 아주 좋아.
수영장비야?
어.
아, 지금 깜깜해서 안 보인다. 중요하지. 화장실. 화장실도 뭐 나쁘지는 않네. 아, 근데 세면, 아, 저게 안 되네. 가자.
나중에는 달러는 언제든지 쓸 수 있잖아. Hello. 음, 오, 두리안 아이스크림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거, 이런 거. 이건 망고고. 뭐가 맛있을라나? 블루베리. 블루베리 먹어볼래. 어디 가나 한국 라면. <laughs> 야바. 맞네. 땅콩. 땅콩이랑 안전빵. 식당이다. 식당. 네? 음. 날씨도 오늘 좋네. 시야가 다 보이지는 않는다. 가자. 우와. 어, 우와. 수박하고 멜론 있어. 저, 인가 보다. 스크램블이랑. 에그 여기랑 이렇게 해놨네? 스크램블이랑 소세지 베이컨. 그냥 간단하게 먹긴 좋겠다. 어. 종류는 많지가 않네.
어.
여기 그냥 음료고. 밥이다, 오빠.
주스가 있어.
치킨. 여기는 죽, 흰죽. 이거 뭐야? 국도 있다. 오, 맛있겠다. 놀랍게도 한국인이 한 명도 없어.
음.
다 외국인이. 음, 이거 한번 먹어볼래? 되게 맛이 뭔가 레몬 어때?
레몬 왜 이렇게 넣었지?
레몬그라스.
음. 아, 맞다. 맞다. 이거 <clears throat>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저 물.
아니, 호텔에서 주는 이런 음료도 먹으면 안 된대?
차에서 주는 음료? 이- 이것도
응, 아니, 이건 일반 식당 이런 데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저 숙소에서 걸어서 이 분인데.
음.
안녕. 다음에 만나. 서핑하던 일단은. 으! 젖는다! 여기 진짜 정체가 항상 심하다.
음. 그래서 혹시 단면도가 있는지. 네. 그건 없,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전체 전체 사진을 딱 찍으면
아, 진짜 그러네. 바티랑 쌀, 바티, 바티랑 sarong이랑 같이 하는데. 와, 진짜 많아. 음. 와, 선택장애 오겠는데? 음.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가면 되는데. 한국말로 써 있었어. 이런 머리띠도 있네. 머리띠. 그치? 이거 이런 스타일. 오히려 네. 약간 해 가리기에는 되게 좋지. 왜 웃어?
아, 사, 아, 사. 어, 사, 사.
그치? 이런 밝은색, 밝은색 계열도 괜찮지. 밝은색.
요거 있었어요.
어, 밝은색 하나랑 약간 붉은색? 붉은색? 붉은색. 한국, 한국처럼 얘기하네. 응?
예? 아, 이거 패키지 하면 되는데 패키지를 몇 개를 할까?
응.
파이브 패키지. 파이브.
One.
아, 색깔을.
다시 뭐.
음. 아이고, 밟았어. 짐 들고 있는데. 아, 묶는 거. 야, 음. 스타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렇구나. 디스커버리 몰이네. 디스커버리. 와, 넓다.
좀 좁게
아니, 이거 큰 것도, 이거 개수가 많은 게 스무 개짜리. 빨리. 여기서 나 사진 하나 찍을까봐, 오빠. 네? 시원한 자리에서 앉, 여기 앉을까? 그림이 있으면 아주 편하지. 뭐가 맛있대?
거기 두- 저기서는 와규버거랑 나시고랭을 먹었다는데,
응, 와규버거. 나 나시고랭 그럼.
어,
와규버거랑. 그리고 바로 앞이었어. 직원이 아주 친절하시다. 제로. 우와. 미고랭. 오, 맛있겠다. 소스?
Sauce, yeah.
약간 이거 아사히 저건데? 음! 엄청 짭짤하다.
응, 하여튼 자기 지고 먹어봐.
음. 음!
이거 먹어봐요. 그래. 시금치는 안 돼.
난 지하에 있는 줄 알았는데?
할래?
그치? 아니, 뭐 마실 거를 사가야 되지. 그래서 비누 같은 거 엄청 사가잖아, 그치? 음, 냄새 좋다. 자석인가? 자석. 자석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기념으로 많이 사가요.
만, 오,
어, 복숭아 맛 있다. 나 복숭아 맛을, 이거는 복숭아. 이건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하는데.
Black sesame. This one the product.
이건 안 사간다 그랬다. 빵? 멜론빵? 여기도 견과류 이런 게 유명한가 봐. 땅콩 막 이런 게. 여기 맥주랑 그리고 술. 오. 이게 약간 발리 정통주 같은 거네.
만 육천 원?
<laughs> 왜 솔깃해? 소주?
오.